코코몽이랑 그리고
안 되는 것만 말해봐.
제이 제이제이 튜브랑
제이제이 튜브가 뭐야?
만화 아닌 거. 그냥 그냥 사람들이 뭐 장난감이나 영상 <laughs>
아, 저 몰래 이거.
이거 만들기.
강준아. 강준아, 형아랑 같이 봐야지.
아니. 만화에 누르면 어떡해.
어? 강준이 만화 보는 거야?
아니요. 어, 이모가 만 아니 아니 운도형이 만화
만화를 봐.
만화 안 보기로 한 거 같은데 아닌가?
제이제이 그거 만화 아니야?
아니?
그럼 이야기야?
어.
이야기는 뭐야? 이것도 그럼 이야기겠네.
박쥐다.
형아도 볼래.
아니 드라 어 몬스터 유치원이야 이거.